네, 감독님부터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리틀 포레스트를 연출한 임순례입니다. 네. 어제하고 오늘하고 하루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확실히 봄의 느낌이 오늘은 굉장히 크죠? 예, 아마 이 영화 보고 나시면 훨씬 더 봄이 가까워져 있을 거예요. 영화 재밌게 보시고 보셨으면 나중에 또 SNS나 주변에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혜원 역을 맡은 김태리라고 합니다. 네, 여러분 3.1절이네요. 어떻게 갖고 계시나요? <laughs> 리틀 포레스트로 이렇게 처음 본격 무대 인사를 시작합니다. 많이 기대가 크고 설레고 그러네요. 감독님 말대로 오늘 봄 날씨처럼 보여서 또 우리 영화랑 잘 맞는 시간이지 않나 싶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편안한 마음으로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영화니까요. 끝나고 나서 가족분들한테도 많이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재하 역할의 류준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무대 인사 처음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 영화 많이 힘 불어넣어 주시고 오늘 이 따뜻한 날씨만큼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영화로 기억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은숙 역의 진기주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드디어 개봉 무대 인사를 시작하고 오늘이 첫 무대 인사네요. 여러분 혹시 공복은 아니시죠? 공복이면 되게 힘드실 거예요. <laughs> 끝나고 맛있는 거 드시고요. 재밌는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.
저희 진행요원이 지금 배우분들과 감독님께 무언가를 나눠드리고 있는데 이거 저희 한정판 캘린더예요. 이분들께 선물로 드리지는 않겠죠? 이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이 큰 환호성 지르시는 분들께 직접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못 받으신 분들 아쉬우시죠? 배우분들은 감독님 잠깐 뒤로 도셔서 여러분들과 같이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초상권 있어서 안 되신다는 분, 손 조용히 얼굴 가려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지금부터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리틀포레스트 외치면 화이팅 같이 해주실 거죠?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리틀포레스트. 손 조금만 더 높이 들어주실 수 있으세요? 리틀포레스트. 네, 감사합니다. 예, 그럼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요. 저희 분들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재미있게 보셨으면 많이 소문 내주실 거죠? 네, 그럼 감독님과 배우분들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재미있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